오늘 본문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변화산이라는 제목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신 예수님, 예수께서 당신의 존재 목적과 이유, 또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사명을 설명해 주신 아주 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장면입니다. 예수께서 당신의 존재 목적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있겠지요. 제자들 스스로도 제자들이 왜 살아야 되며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지 그 존재 의식과 소명 의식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간의 존재 목적과 이유, 이것을 한 단어로 설명한다면 아마 소명이라는 단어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계적인 기독교 변증가 오스 기니스는 그의 책 소명에서 소명이 무엇인가 성경의 예를 들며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소명, 콜링이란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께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 전체, 우리의 행위 전체, 우리의 소유 전체가 특별한 헌신과 역동성으로 그분의 부르심, 그 소환에 응답하는 것, 그리고 그분을 섬기는데 우리의 시간이 투자된다는 진리이다. 이렇게 소명을 설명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소명 의식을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가 창조된 구체적인 목적, 그리고 그 부름받은 목적을 발견할 때에만 비로소 이 소명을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이 그 부름받은 그 목적을, 그 소명을 발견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소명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그 제자들이 되는 방법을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데리고 지금 산에 오르신 상황입니다. 그런데 산에 오르시자 기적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산에 오르신 예수님의 옷과 얼굴이 밝게 빛나는 해와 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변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 모세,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 엘리야가 나타나게 되었고 그들과 주님이 대화를 나누시는 장면입니다. 이미 죽어 없어진 구약의 두 위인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난 이유는 예수님께서 구약의 율법 그리고 선지자의 그 예언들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다.
그분이 성경에서 증언하고 예언하고 있는 그리스도이다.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엘리야와 모세를 불러 함께 대화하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사실 이 기적이 일어나기 6일 전 앞으로 돌아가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암시하시는 십자가 고난, 그 십자가 수난을 주님이 예고편처럼 예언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장면이 바로 6일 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자기가 모시고 있는 스승이 이제 돌아가시는구나, 망연자실해서 슬픔과 혼란 가운데 당혹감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9장에 나와 있는 기록처럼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대화하시는 이 장면이 어떤 내용이냐면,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그러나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메시아의 그 영광이 이제 나타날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주님이 해와 같이 빛나는 형체로서 지금 그러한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기적적인 현상을 본 베드로, 혈기도 많고 의심 많은 제자죠. 베드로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4절 말씀 보실까요? 4절에 보시면 기적을 체험한 베드로가 이렇게 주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4절 말씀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은 잘합니다. 말은 주님을 위해 하겠다. 말은 엘리야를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집을 짓고 산 위에서 함께 사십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베드로의 속내면은 타인을 위한 삶을 살기보다는 이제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 기적을 보는 이 현상의 삶이 중요하니 나는 이거 보고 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산 밑에서의 삶보다 산 위에서의 그 기적을 보는 삶이 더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더 이상 내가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전한답시고 병든 자 만나고 귀신 들린 자 회복시키고 가난한 자 심방하는 거 이거 귀찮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부르신 이 소명의 인생을 살아가기보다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기적에 나의 시선을 두고 싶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지만 우리가 소명대로 살기 위해서는 시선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선을 관리하는 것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한 남자에게 시선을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 여인에게 시선을 두어야 합니다. 두 여인, 두 남자에게 시선을 두었다가는 참 어려운 상황이 발생될 수 있죠. 제가 이 시간에 고백하지만 저는 두 여자에게 시선을 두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한 여자는 저의 아내였고, 아시죠? 또 한 여자는 제가 설교 때 몇 번 나눴지만 저희 어머니 김권사님이십니다. <laughs> 혹시 조는 분이 계실까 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주님은 우리의 시선이 소명을 바라보는 그 시선에 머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소명의 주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 그 소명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 시선을 머무르게 하시기 위해서 수많은 기적을, 그리고 오늘 변화산의 사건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듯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오병이어의 사건은 예수님이 바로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며 생명의 양식이니 그것에 시선을 두어라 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 기적의 사건이셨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시고 물 위를 걸으시고 수많은 병자를 치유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수많은 성경의 기적 사건들은 당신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메시아이시다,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는, 그래서 그분께 시선을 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가르침의 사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오늘 본문의 변화산에서 보여주신 이 기적의 변형 사건은 단순히 기적의 시선을 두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께 시선을 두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소명의 삶에 시선을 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과 이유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현대인들이 자신의 존재와 정체성을 찾기 위한 한 방편으로서 몸을 만듭니다. 성형도 하지요. 그리고 훌륭한 외적인 조건을 충족시키고자 노력을 합니다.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하지요. 건강을 관리하는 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우리는 언젠가 다 늙고 우리의 육신은 썩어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주님의 이 변형 사건은 육체적으로도 그리고 영적으로도 완전하게 변화되는 그 부활의 사건을 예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말씀처럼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하는 형체로 변화되는, 그래서 영광의 주님을 뵙게 되는 그 놀라운 변화의 현장 가운데 시선을 머무르게 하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오늘 본문의 가르침이 되는 것입니다. 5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5절에 보시면 이제 변형되시고 밝게 빛나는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임재의 구름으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5절 말씀 보시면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음성과 같습니다. 영광스럽게 변화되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의 존재 이유와 목적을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다. 그러니 너희는 예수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말씀, 로고스 그 자체이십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은 말씀 자체가 능력이시고 말씀 자체가 기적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면 모든 것이 다 가능한 것이죠. 그 말씀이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 속에 길이 있고 성경 속에 진리가 있고 성경 속에 생명이 있습니다. 이 성경의 말씀, 복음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증언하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시선을 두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부름받은 1차적인 소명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산 위에서 변화의 기적을 보여주셨고 음성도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죽음으로 세상이 다 끝나는 줄로 걱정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안심시키시고 두려워하지 말거라. 그리고 주님이 그들을 터치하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이제 6절과 7절에 나와 있습니다. 6절, 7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의 명대사와 같지요. 두려워하지 말거라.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다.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제자들은 주님의 만지심을 경험했죠. 음성도 들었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이제 오직 예수만 보이는 상황으로 가게 되고 있습니다. 이 은혜스러운 장면 8절 말씀에 나오고 있는데 8절의 말씀이 참 은혜스럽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는 그 상황입니다. 예수에게만 시선이 고정되는 상황입니다. 이보다 더 큰 축복의 시간이 있을까요?
예수님에게만 시선을 둘 수 있는, 예수님으로만 만족할 수 있는 상황, 예수님으로만 내 삶의 이유가 되고 예수님으로만 내 삶의 목적이 되는 그 순간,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소명이 되는 그 순간, 얼마나 기쁘고 흥분되는 순간이었겠습니까? 얼마 전에 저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기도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시선이 주님만을 향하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때로 이 힘든 이민 생활 가운데, 때로는 신앙의 굴곡 가운데에 인생의 무거운 짐 때문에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향하지 못할 때도 더러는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시선을 두지 못할 때 마귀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거 봐라, 네 신앙은 그 정도다. 이렇게 마귀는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돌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그리고 가만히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오늘 하나님이 예수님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하는 내 자녀야, 너는 내 것이다. 너에게는 주님의 말씀이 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성도의 영원한 견인, 성도 한 번 부름받고 한 번 택함 받은 주님의 자녀들은 주님이 그 구원을 변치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인도해 가시고 우리의 신앙이 변치 않도록, 신앙의 잠시 중지 상태는 있을지 몰라도 신앙의 퇴보는 없고 믿음으로 계속해서 주님 앞에 충성하고 나아갈 수 있는 상태로 주님이 계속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 나의 시선이 다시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제자들과 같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오직 예수 외에는 보이지 않는, 오직 예수님만 나의 삶에 만족이 되고 예수님만으로 기쁜 그러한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리하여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 내 삶을 드리고 내 전 존재를 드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시고 공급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시는 우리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